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글로벌 취업 영어 혹은 영어 인터뷰 훈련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는 제시카입니다. 그동안 어, 제가 도움을 드렸던 대학생 여러분들이 뭐 동덕여대, 대진대, 그리고 전남대 등등 어, 여러 대학교였는데요. 그곳에서 대학생분들 강의를 맡으면서 굉장히 즐거웠고 또 많은 저의 노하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런 노하우를 빠르게 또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도 혹은, 어, 영어 인터뷰 내용을 찾고 싶은, 영어 인터뷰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곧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코로나가 끝나면 해외 기업들 혹은 해외 기업들의 인턴 자리 등등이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럴 때에는 여러분이 미리 대비가 되어 있어야만이 해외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예요. 자, 여러분, 앞으로는 영어를 써야 하는 기업의 비중, 그리고 영어를 써야 하는 업무의 비중이 점점 늘어날 거예요. 왜냐면 국내 소비 시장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건 자명하거든요. 그리고 더욱더 그 현상은 심해질 거예요. 우리 기업에서 해외에 물건을 판매를 하던, 혹은 해외에 물건을 수입을 하던, 혹은 인적 교류나 아니면 무형 자원을 교류를 하는 업무를 하건 영어는 정말 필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영어를 쓰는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을 거예요. 바로 토익이나 자격증뿐만이 아니라 영어 인터뷰나 프레젠테이션이에요. 자, 여러분, 인터뷰가 마냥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인터뷰도 훈련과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자신감을 얻고 글을 통해서 잘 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아놓은 인터뷰 노하우, 어, 사실 제가 했던 어떤 협상이나 그리고 영어 관련된 영업 업무, 해외 영업 업무의 내용에 비하면 간단한 내용이지만 정말 엑기스와 엑기스만을 모아서 핵심 인터뷰 예상 내용과 그에 대한 세련된 답변 내용을 제가 담아보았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만 먼저 좀 보여드리고 여러분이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대학생 여러분들의 어, 감사의 이메일을 종종 받곤 했어요. 어, 생각지도 못했는데 정말 도움이 되었고 또 드린 내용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으셔서 자, 여러분, 제가 준비한 인터뷰 예상 질문은 그 중에 하나가 약점을 파고드는 질문이 온다면 이에요. 면접관이 물어봅니다. Your major is not related to our industry field, or your major is not relevant to our industry, what our industry pursues. Why did you apply here? What made you apply here? 이랬을 때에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자, 항상 정중하게 대답을 해야 해요. 그래서 if you allow, if you allow, 당신이 허락하신다면 let me tell you my opinion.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의 분야도 이 회사, 당신의 회사와 연관이 될 수 있어요. I think every field is related to each other. I think my field, what I majored in, is also related to the industry field that you are pursuing to realize your certain goal. And difference can make better idea that is led to unexpected business opportunity. 자, 차이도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점이 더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떤 아이디어? 자, 예상치 못한 사업 기회로 이끌어가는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 수가 있어요. If you give me a chance, 항상 여지를 둬야죠. If you give me a chance, I can show you that my expertise can create synergy to your company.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의 전문성이 당신의 회사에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세련되고 깔끔하게 부정적인 질문에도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 표현은 이렇게 밑에 정리를 해놓았어요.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것을 어, 저의 강의를 들었던 대학생 여러분께서는 모두 암기를 하시더라고요. 암기를 하시고 실제로 어, 해외 기업 인턴에 취업을 하셨었고, 그리고 저에게 이제 고맙다는 감사 이메일까지 감사하게도 주셨었어요. 자, 이렇게 저의 어, 피티는 여러, 어, 뭐, 여러 목차로 구성이 되는데요. 목차를 보시면 글로벌 취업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해놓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영어 인터뷰, 영어 인터뷰 예상 질문 열 선을 준비를 해서 그에 맞는 다양한 표현까지 핵심 표현으로 정리를 해놓았어요. 이것만 외우셔도 정말 앞으로 치르실 영어 인터뷰나 기회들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피티 면접. 자, 프레젠테이션 기법도 간단하게 하지만 핵심만, 이것만 쓰시면 정말 프레젠테이션을 깔끔하게 해내실 수 있는 유용한 공식 십 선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응용해 볼 수 있는 프레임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또한 영어 이력서 써보기도 제가 예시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준비를 한 내용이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대학 강의를 나갈 때에 썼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혹시 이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안내되어 있는 바와 같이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좀 더 깊은 어, 영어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저에게 이메일을 양식에 맞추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어, 인터뷰 훈련을 직접 해드릴 수가 있어요. 자, 앞으로도 여러분의 미래와 여러분의 행운을 위해서 열심히 도와드리는 영어 헬퍼, 영어 강사가 될 테니까요. 여러분 저의 도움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